자, 우선은 단면 색종이도 상관은 없어요. 그러면 사각접기 먼저 해주시고요. 반대 방향으로도 사각접기를 이렇게 해주세요. 그리고 펴서 문접기 할게요. 이렇게 양쪽을 가운데 선에 맞춰서 문접기를 딱 해주시고요. 그 다음 딱 돌려서 요 가운데 선에 맞춰서 우선 한번 또 문접기를 위로 딱 해주세요. 그 다음에 양쪽 다 이렇게 펴주시고요. 그지요? 요 가장 아랫선에 맞춰서 한번 딱 접어주세요. 이쪽도 가장 아랫선에 딱 맞춰서 이렇게 한번 접어주시고요. 그 다음 보세요. 이거를 펴서 이번에는 여기 지금 접힌 딱 아랫선에 맞춰서 이렇게 한번 접어주세요. 그 다음에 자, 이제 반대편을 할 건데 펴서요. 여기 위에서 두 번째 선에 맞춰서 딱 접어주세요. 그리고 펴주세요. 그 다음에 내 오른쪽만 이렇게 한 장 딱 펴주시고요. 여기는 우리가 자를 거거든요. 그래서 여러분들 가위로 잘라주셔도 되는데 쏠이언니는 칼 활용해서 한번 잘라볼게요. 싹 잘라주고요. 요 종이 버리지 마세요. 이따가 컵의 손잡이로 활용을 할 거예요. 그리고 보시면 이렇게 줄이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 개 나 있잖아요. 그 선에 맞춰서 가위질을 다 해주고요. 맨 끝에, 왼쪽 맨 끝만 이렇게 잘라줄 거예요. 그리고 보세요. 이렇게 우리가 낸 선을 잘 살려가면서 요게 요 밑으로 싹 이렇게 껴줄 거거든요. 그래서 밑에 다리가 없는 한쪽만 그 위에 풀칠을 딱 해주시고요. 요 사이로 쏙 끼워서 딱 붙여주세요. 그리고 이렇게 다리는 우선 바깥쪽으로 다 열어둘게요. 그리고 하나하나 모아가면서 이렇게 풀칠을 해줄 거거든요. 자, 이렇게 마지막까지 딱 위치를 잘 잡아서 붙여주고요. 이렇게 손을 넣고 꼭꼭 눌러주세요. 그리고 이렇게 끝에 뜨는 부분들은 풀을 잘 칠해서 마지막까지 마감 처리를 잘 해주고요. 이렇게 하면 우선 컵에 몸체는 만들어진 거거든요. 그러면 이번에는 컵에 손잡이를 한번 달아서 붙여볼게요. 이 종이를요, 이렇게 반을 딱 접어서 다시 한번 또 잘라주세요. 그리고 우리는 반만 쓸게요. 자, 길게 사각접기 한 다음에요. 문접기 할게요. 그리고 반을 딱 접어주시고요. 보면 여기 맨 아래에도 이렇게 선이 하나 있고 위에도 선 하나 나 있는 게 있죠? 그 선까지 딱 이렇게 접어주세요. 양쪽 다요. 이렇게 접은 다음에 이거를 반으로 또 딱 접어서 펴주고요. 이렇게 붙여줄 거거든요. 이렇게 붙일 건데 붙일 때 한쪽 한쪽 순서대로 붙이는 게 풀이 잘 붙어요. 보세요. 우선은 요 한 칸에 딱 가운데에 이게 올 수 있게끔 이렇게 먼저 붙여주시고요. 그 다음에 여기에도 이제 풀칠을 해볼게요.
칠을 해서 여기도 이렇게 끝에 딱 맞으면서 가운데에 올 수 있게끔 딱 붙여주세요. 여기에 손 넣고 이렇게 빤빤하게 붙을 수 있도록 꾹 눌러주시면 짜잔! 나의 미니 머그컵 완성! 쏠이언니는 이렇게 조금 빳빳한 종이로 색 색깔로 한번 또 만들어 봤거든요. 여러분들도 원하는 색깔로 또 무늬 있는 포장지 이런 것도 예쁠 것 같고요. 여러 가지 색깔로 한번 여러분들만의 머그컵을 완성해 보세요. 그럼 우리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. 안녕!